기다려도 오지 않을 사람을 기다린다거나 특히 오지 못할 사람을 기다리는 일은 참으로 우리를 힘이 들게 합니다. 그런데 다시 오실 분이 있다면 언제 일는지는 모르지만 어떤 방식으로 올지는 모르지만 믿음을 갖고 마치 대문을 조금 열어놓듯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부터 오늘의 이까지 이어져 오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기다림뿐만 아니라 그때를 그리워하는 이들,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기쁨으로 준비하며 견디는 바로 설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 이제 다시 주님이 오고 있는 쪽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꿀 때가 왔습니다. 오늘은 강림절 첫 주인데요. 대림절이라고도 부르는 강림절은 구세주가 오고 있는 곳으로 나아가는 절기입니다. 주님은 어디로 오실까요? 우리의 역사 속으로 오고 계십니다. 주님은 어디로 오고 계실까요? 의미를 찾고 생명을 얻기 위해 돌파하는 곳으로 오십니다. 주님은 과연 어디로 오실까요? 하늘 소망을 품고 사는 이들 속으로 내려오십니다. 그분 앞에 나아가자라고 하는 절기 강림절 첫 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방향을 돌리는 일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구약 호세아 선지자의 표현대로 바꿔본다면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 돌아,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분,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신 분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신약적으로 표현한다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와 따르라는 것입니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엎드리는 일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출발이며 성화, 거룩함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회개, 구원, 성화. 바로 주님의 품 안에 안겨야 다시 한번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 앞쪽 십삼 장 초입은 성전이 무너지고 재난의 징조들이 있을 것, 가장 큰 환난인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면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은 칠십 년에 무너졌습니다. 재난의 징조들은 여전히 진행되고 가증한 것은 횡행하고 있는 이때, 그래서 이십 년 전 새로운 밀레니엄 이천 년이 시작될 때 세계 종말의 고개를 들고 세상 분위기 여론들은 마지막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아, 이제는 끝이 왔나 보다 하는 분위기가 저희 기억 속에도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천 년 전 마가 공동체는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 약 육십 년경에서 칠십 년 사이에 이 복음서를 기록해 당대의 사람들에게 실패한 제자들의 모습과는 구별되는 능력을 갖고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딛고 희망을 갖고 살아가라고 그 용기를 주고 있는 그러한 마가 공동체의 마가복음서. 물론 예수님 스스로는 자신이 메시아임을 드러내기보다는 묵묵히 주님의 사역이신 십자가의 길을 몸소 감당하셨습니다. 로마 제국, 특히 네로 황제의 압박 속 그 당시에 사도 바울과 사도 베드로의 순교가 있었음을 우리는 들어 알고 있습니다. 한 알의 밀처럼 썩어 많은 열매를 맺는 모습을 그 사도들도 예수님을 따라 솔선수범했음을 우리는 또한 기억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늘의 세계 상황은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 감염병 확산으로 인해 재난의 징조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상의 감염, 그 일상의 탈선을 나름대로 돌파하고자 랜선을 통한 생활 방식으로 전환하는 과정도 일부에서 드러내고도 있습니다. 다양한 시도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앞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여러분, 오늘 깨어 있는 사람이란 역사를 통해 일련의 흐름을 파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현상적으로는 흩어지는 것이 코로나십구 시대의 연대라는 구호를 넘어 본질적으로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모이는 것으로 해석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짧은 역사 속에서, 즉 이천삼 년도 사스, 조류독감, 또한 이천구 년도의 신종플루, 돼지 독감으로 부르는 그러한 신종플루, 이천십오 년 여름에는 중동 낙타를 통해서 호흡기 증후군으로 우리에게 다가왔던 메르스, 또한 이천이십 년 일월 중국 무한에서 출발한 코로나십구, 물론 이와 동시에 얼마 전에 우리나라의 조류독감이 다시 발생해 이미 살처분되고 있음을 보도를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늘길을 뚫고 해상 및 육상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가 확산돼 상시 비상사태인 시대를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미 아마존의 산불 등 자연의 역습이 시작됐다고도 합니다. 이런 기후 변화를 통해 빙하가 녹으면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수만 년간 빙하 속에서 잠자던 바이러스가 풀리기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서른다섯 개 종류 중에서 스물여덟 개 종이 새로운 것이라고 언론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스크가 답이다, 흩어지는 것이 연대라는 구호 이전에 우리가 우리 삶의 방식을 바꿔야 함을 지금 벌어지는 현상 속에서 우리는 강력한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의 확진자 증가 요인으로 사십 대 이하가 그들이 무증상 또한 경로 또한 불투명한 것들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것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란 속에서 우주의 변화, 그 천체의 변화가 우리에게 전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의 변화, 그리고 땅의 흔들림. 인자라는 용어는 종말론적 인물의 도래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 시대에 맞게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로 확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누구인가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미세한 음성을 통해 부르실 때 택함받은 우리도 각자 받은 은사를 활용해 현상적으로 흩어지지만 본질적으로는 주님의 뜻으로 모여 이 어려움을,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깨어있는 사람이란 계절적 유행의 확산을 넘어 인자가 가까이 온 줄 캐치하는 사람입니다. 이는 환난 가운데 소망이 있음을 준비된 자들이 그 재량을 발휘할 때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살아계신데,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특히 우리 각자와 더불어 우리에게 은사를 통해 동행해 주심을 믿는 우리에게 이러한 지금까지 들어보지도 못했던 전대미문의 미증유의 시대에 피할 길을 알려주실 줄 믿는 일입니다. 경거망동하지 않고 담담하고 또한 담대하게 담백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시금 기억하며 흩어지지만 랜선으로 모여서 주님 다시 오심을 말씀으로 성령을 통해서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심을 지혜와 용기로 과학과 기술을 통해서 돌파하는 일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각 가정의 집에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셨음을 우리는 읽고 있음 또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계신 곳, 말씀이 선포됐던 곳이 예수님의 교회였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는 그 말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고난 돌파의 근거가 되길 축복합니다. 하여 가정이 새롭게 단단해져야 합니다. 한 집안의 아버지가 어머니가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는가, 서로가 사랑으로 화목한 가정을 이끌어가는가가 이 시대 및 다음 세대를 다시금 주님의 길로 그렇게 향하는 텃밭이 됨을 믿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을 올바로 세우십시다. 주님은 주님의 작고 힘있는 교회인 우리들의 각 가정으로 찾아오십니다. 세상으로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 우리는 지금 내면으로 물러날 때입니다. 가정으로 돌아와 부부간에, 부모 자녀간에, 형제 자매간에 다시금 주님께서 부탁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새로운 계명을 나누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냥 대가를 바라지 말고 줄 수 있는 만큼 주십시오. 그리고 미소를 짓고 무심한 듯 선물을 나누어 주십시오. 작은 것 하나 마음을 담아 공유하는 일입니다. 말을 들어주고 양말 하나, 핫팩 하나 그렇게 전해주는 마음이 들 때에 이미 인자가 사람의 아들이 우리 곁에 가까이 온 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깨어있는 사람이란 졸지 않고 경계를 사람인 줄, 경계를 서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한 집안의 문지기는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 감당합니다. 예수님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그 말씀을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실 때에 자연적인 것, 주변의 것들로 툭하니 사람들에게 던지며 진리를 선포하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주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금방 있다가 사라져가고 시들고 마르는 것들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영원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그것이 바로 오늘 깨어있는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그러한 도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한 성, 사도들, 또한 우리들이기에 알람을 맞추고 불침번을 정해서 기도하고 말씀 읽고 듣고 기도하는 일을 꾸준히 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졸면 누가 다쳐요? 우리 가족이 어려움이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 지붕이 날아갈 때 황망해지고 자동차를 운전할 때 졸면 큰 사고도 당하기도 합니다. 깨어있을지라도 상대방이 시나브로 쳐들어오게 될 때 방어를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항상 늘 언제나 변함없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가족들의 모양새를 흉내내고 음성을 흉내내서 그렇게 다가오는 보이스피싱들도 분별해야 합니다. 더욱이 우리 마음속에서 악한 것을 계획하고 이웃의 좋은 것들을 뺏고 싶어 죄악을 저지르는 일들을 버리고자 하는 그 마음을 사전에 봉사를 해야 합니다. 지금 사회는 한 성폭력 전과자의 출소를 앞두고 불편한 분위기를 만들고도 있습니다. 더욱이 법무부 위치추적 중앙관제센터를 소개하면서 전자 발찌를 찬 자들의 상황과 추적자들을 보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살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습니다. 또한 살기 위해서는 육체의 안목, 세상의 안목, 이생의 자랑이 과연 어디서 왔는지 미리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각자 안에 부패한 것들이 있다면 밖으로 밀어내십시오. 정리하는 삶을 다시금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제일지 어떤 방식일지 모르게 홀연히 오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자고 있을지라도 마음은 깨어있도록 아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처럼 늘 기도와 말씀, 예수님의 이름을 늘 항상 언제나 부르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혼자보다는 기도하는 동지, 가족, 교우들과 더불어 중보기도의 시간을 갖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깨어있는 사람이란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흩어지라고 합니다만 우리는 이미 주님의 말씀 앞에 기도로 모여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겨울이 닥쳐와 악한 것들이 기승을 부리는 계절이지만 주님께서 주신 지혜와 용기로 치료제와 백신을 만들고 주님의 집안에 머물러 있음을 또한 실천하고 있습니다. 주님, 혼자 있을 때보다 함께 기도하는 중보의 기다 시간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악한 것들을 물리칠 수 있음을 기억하 행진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